처음부터 시작된 사랑.
친구분 배웅은 잘했어요? 친구분 퇴원하셨던데. 저기로?
인사할 정도로는 안 친합니다.
저 유리창은 본인이 깼어요?
제가 안 깼습니다. 그 퇴원한 친구가 깼습니다. 아, 다시 통증이. 아, 예.
앉아요, 똑바로. 그럼 아래층 유리는 유시진 씨가 깼어요?
그것도 그 친구가.
사장이 저거 누가 깼냐고 얼마나 날 쥐잡듯이 잡은 줄 알아요?
아, 왜 남의 여자를 쥐잡듯이 잡아.
그럼 수리비는 그 태어난 친구의 친구인 유시진 환자가 내겠네요?
그건 좋은 생각있습니다. 남자답게 반띵 어떻습니까? 전 감봉 중이지 말입니다.
전 남자답지 않지 말입니다.
쫄지 마요. 퇴근해서 온 거니까.
집으로 안 가고요?
오늘까지 내가 당신 보호자거든요.
올라와요. 어떻게 거절할 수가 있지? 명색이 내가 환자인데 뭐 무슨 짓이나 할 수 있겠어요?
모르겠어요. 졸려요.
걱정시켜서 미안했습니다.
다른 연인들은 데려다줘서 고맙고 기념일 챙겨줘서 고맙고 뭐 그러던데. 우린 왜 맨날 서로 살려줘서 고맙대?
미안합니다.
진짜예요?
무슨 뜻입니까?
정말 나한테 미안하면 다시는 피투성이가 돼서 나타나지 말라고.
우리 영화 볼래요? 그때 못 본 영화. 드디어 재생까지 오네요. 저번엔 결제해서 끝났는데.
고단하고 긴 하루였고 그 사람의 품속이었다. 꼭 사랑받는 여자처럼. 우리 약속 2시간 반이나 남았는데 또 일찍 왔네요. 전처럼? 일찍 온 게 아니구나.
이번엔 좀 오래 가게 됐습니다.
올해 얼마나요?
3달이요.
3달이요?
지금밖에 시간이 안 날 것 같아서 얼굴 보고 가려고요. 꼭 돌아올게요. 약속해요.
You are my everything. 별처럼 쏟아지는 운명의
비 온다. 아까부터 왔지 말입니다. 이 남자들도 아까부터 왔으면 좋겠다. 그치? 곧 오겠지? 근데 최 중사님 여기 어쩐 일이세요?
정말 죄송합니다.
그런 당신을 만났고, 그런 당신을 사랑했고, 그런 당신과 이렇게 헤어져서 정말 미안합니다.
왜 이러고 있어? 왜 울어? 네가 이러고 있으면 나 어떡해? 네가 이러고 있으면 나 어떡하냐고! 울지마 말고 대답 좀 해, 윤명주! 진짜야?
를 느낄 수 있게
내가 해도 되는데.
원래 연애라는 게 내가 해도 되는 걸 굳이 상대방이 해주는 겁니다.
매번 이렇게 모든 일에 목숨을 거는 거죠.
나 일 잘하는 남자입니다. 내 일 안엔 내가 안 죽는 것도 포함돼 있고.
거짓말. 여기 좀 가만히 있어.
빅보스 송신. 빅보스 송신. 이쁜이는 뒤를 돌아봅니다. 오버.
말도 안 돼.
그대죠. 언제나 곁에서 밝게 비춰줄게 저 별처럼.
살아있었어. 살아있었어.
미안해요. 미안합니다.
밝게 비춰줄게 저 별처럼.
미안해요.
아, 풍경은 아름답고 마음은 평화롭습니다. 내 속의 상처들이 힐링됨이 느껴진달까.
2시간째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있거든요. 어떻게 한 마리를 못 잡지? 이대로는 속 터져서 안 되겠어요. 근처에 수목원이 있네. 맑은 공기 마시며 산책해요.
내가 1년에 행군을 몇 킬로 하는지 압니까?
그럼 뭐 하고 싶은데요?
날은 춥고 물고기는 안 잡히는데 잠깐 쉬었다 갈래요? 그런 거.
넘어오지 마요.
그럼 같이 방엔 있는 거네요.
어, 걸렸다!
아니, 하던 얘긴 맞아. 활어야 나야.
아니, 무슨 특전사가 생선을 못 만져요?
생선은 못 만져요.
<laughs> 귀여워서 봐준다 진짜. 메스!
아유, 피도 눈물도 없는 여자. 호텔 좋네요. 침대도 크고 푹신해 보이는 게.
침대는 작고 좁을수록 좋은 거거든요. 바보.
어떤 놈이 그럼 못된 거 가르쳤습니까?
유시진이란 놈이요.
그놈 잘못했네.
이거 놔두고 와야지. 이거 갖다 놔야지. 다시 갈 수 있을까요, 거기?
누구랑 갈 겁니까?
너랑요.
설렌다. <laughs> 근데 여긴 선이 어딥니까? 어딘지 알아야 안 넘죠.
몰라요? 내 시선? 당신의 최선?
에이, 참.
지금은 아니고. <laughs>
어우, 연락이 너무 추운데. 아, 연애 때려 치울까 이거. 어우.
뭐라고요?
사랑한다고요. 밖에 춥다 하니까.
이거 누르면 옷이 다 비칩니다. 딴 기집 애들이 보는 건 싫거든요.
에. 아, 추워. 아, 안아주세요. 아, 추워.
위대인님 독사진이 엑스레이 사진밖에 없어서요. 바닷가에선 역시 나 잡아봐라죠. 나 잡아봐라.
잡히면 죽었습니다.
무인도의 남자랑 단둘이 있다. 대박이다!
응. 소원 뭐 빌었어요?
이 남자가 키스하게 해주세요.
처음인 사랑 무슨 말로 표현을 할까?
사랑해요.
나도요.
Every day I give you all of my love. 처음인 사랑 무슨 말로 표현을 할까? 사랑해.